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엔켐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장이 이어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일단 십팔만 원 부분에 대한 단기 저항선, 어, 요 부분은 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죠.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고, 이 십팔만 원 구간에 대해서 윗꼬리를 달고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 거래일 연속으로 음봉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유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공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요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을 볼 수가 있냐면, 자, 지금 한 세부 변동 내역에서, 자, 어떻죠? 케이비증권? 케이비증권이 이거 뭐예요? 전환사채 받아간 거죠. 백이십만 주. 그죠? 백이십만 주 전환사채를 받아갔는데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장외에서 매도하고 있어요. 그죠? 장외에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누구한테 매도를 했나 하면서 잘 보니까 누구죠? 한국채권투자운용, 얘네들한테 매도가 진행이 됐거든요. 제일 많이 물량을 가져갔어요. 거의 십팔만 주 넘게, 십팔만 오천 주 정도 물량을 받아갔죠. 제일 많이 물량을 받아갔거든요. 근데 얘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네가 진짜 중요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주식을 당연히 저보다 주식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이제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주식을 이제 십 년 넘게 하면서 이 한국채권투자운용 얘네들에 대한 심보를 많이 봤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보면은 이 지엔원 에너지, 지금은 이제 지오릿 에너지죠. 지오릿 에너지, 그리고 어, 엔투텍, 엔투텍이라는 기업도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이 에이프, 에이비 프로바이오, 에이비 프로바이오, 바이오. 자, 얘네들에 대한 기업이 좀 대표적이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의 기업을 기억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이 세 가지에 대한 기업을 전부 다 매매를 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자, 한국채권투자운용이었죠. 한국채권투자운용 하고, 어, 지엔원 에너지, 에너지라고 검색을 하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자, 요 내용이 나와요. 지엔원 에너지 이백억 규모 전환사채 발행 공시 운영자금 마련 취지. 그러면서 누가 받아갔죠? 발행 대상자 한국채권투자운용이다 라고 적혀있죠. 자, 그러면서 지엔원 에너지뿐만이 아니고 엔투텍, 엔투텍도 보시게 되시면 한국채권투자운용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자, 엔투텍에 대해서 자, 지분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이비 프로바이오, 자, 얘네들도 보시게 되시면, 자, 어떻게 되어 있죠? 한국채권투자운용 얘네들, 얘네들이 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얘네들이 지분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한국채권투자운용 관련해 가지고 더 있어요. 더 많은 기업들에 이제 투자를 했었던, 자, 그러한 기업 중에 하나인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좀 잠깐 볼게요. 지금 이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딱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얘네들 주가 많이 빠지고 이제 올라와 주고 있는데, 자, 주가 요때 칠천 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줬죠. 근데 다시 한번 검색만 할게요. 여러분들에게 좀 인증을 해드리기 위해서 어, 한국채권투자운용, 그죠? 운용, 어, 지엔원 에너지 검색을 하면, 자, 이게 날짜가 언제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죠. 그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언제예요? 여기죠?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잖아요. 그죠? 딱 보시게 되시면 언제 얘네들이 투자를 진행을 했냐면, 자, 보세요. 자, 지엔원 에너지인데 얘네들이 투자를 한 시기가, 자, 요때예요. 요때 십일월. 그죠? 십일월이면, 자, 요거로 체크를 해드려야겠네. 잠시만요. 자, 십일월이면 요때예요. 요때. 요때. 요때 투자를 진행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때. 자, 여기 노란 색깔 박스권 부근. 요때 투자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럼 요때 투자를 진행을 하고 나서 얘네들 주가 어디까지 날아갔습니까? 칠천 원까지 날아갔죠. 제일 고점 어디예요? 이천 원대만 바, 본다고 하더라도 얘네들 삼백 퍼센트 날아갔어요. 그죠? 보이시죠? 그리고 위쪽 구간에 대해서 뭐 했다? 완전 설거지 제대로 들어갔죠. 설거지 제대로 들어가는, 자, 그러한 흐름이 제대로 나와줍니다. 근데 지오릿 에너지뿐만이 아니에요. 엔투텍. 엔투텍도 보시게 되시면 어디예요? 어디죠? 정확하게 나와 있죠? 그죠? 정확하게 나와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이 나와줍니다. 엔투텍도. 그리고 에이비 프로바이오. 에이비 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최근에 안 봤는데 에이비 프로바이오는 아직도 기억해요. 요때예요, 요때. 진짜 아직도 기억합니다. 요때예요. 완전 바닥권. 완전 바닥권 여기서 사모았다라는 거예요. 완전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자, 여기. 여기서 사모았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 완전 초급등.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한국채권투자운용, 얘네들이 지금 당장 그냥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 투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 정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왜? 얘네들이 투자를 진행을 하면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거든요. 항상. 어? 항상 기본적으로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가 날라갔어요. 그냥, 그냥 찔끔 오른 것도 아니야. 그냥 날라갔어요. 날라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내용. 하지만, 응? 응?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설거지를 또 제대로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겠죠. 그러한 상황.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단 엔켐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엔켐 관련해 가지고 제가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는데, 어, 엔켐 관련해서 여기서 비중 절반 매도했죠. 그죠? 비중 절반 좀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어느 정도 일단 챙겨갔습니다. 챙겨갔고, 자, 추가적으로 엔켐에 대해서 브리핑 오늘 진짜 간단하게 어, 조금 드렸는데, 제가 십팔만 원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단기적인 이제 저항 구간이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었죠. 자, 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였냐? 이 일 전인 십이월 십삼일이죠. 십이월 십삼일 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좀 말씀드렸는데 내용을 한번 볼게요.
땡땡원이라고 적어드렸지만, 자, 요 부분에 대한 가격이 얼마다? 기본적으로 최저 한 십팔만 원 부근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는 십팔만 원, 그냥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십팔만 원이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어, 결론적으로는 이 위쪽 구간 있죠? 십칠만 칠천 원 부근, 요 부분부터 어느 정도 강한 어, 저항대가 있다 보니까 어, 요 말씀드렸죠? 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그죠? 정확하게 따지면 십칠만 칠천 원부터 십팔만 원 구간, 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목까지도 긴급 십팔만 원 저항이 강력하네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죠. 제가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돈 줘라, 뭐 가입비 줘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영상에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거, 그리고 이러한 상승 부분에 대해서 어디서 한번 어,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 보면 앵무새처럼 그냥 한번 급등 나오면 뭐라고 얘기하죠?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급등할 거예요. 급등할 거예요. 급등할 거예요. 앵무새처럼 이런 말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핵심적인 부분은 하나도 없고. 근데 엔켐 관련해서 핵심적인 부분은 뭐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맨날 다 똑같은, 다 알고 있는 내용. 응? 아이알에이로 인해서 중국을 배제를 하니까, 그리고 일, 이, 삼 위가 전부 다 전해 기업이 중국 기업이니까 글로벌 사 위인 엔켐이 공급 계약이 터져 나와 줄 거고, 자, 엄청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거. 이거 넌, 이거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잖아요. 맞잖아요. 이거 언제까지 들으실 겁니까? 이거 언제까지 들을 필요 없어요. 언제까지 들을 필요 없고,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당장 뭐 많이 보신 분들이 많죠. 한국투자증권도 들어왔죠. 그죠? 한국투자증권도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많은 애들이 들어왔어요. 엔에이치, 그죠? 퀸즈 얘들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고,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야? 한국채권투자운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상상인도 들어왔고, 상상인은 유명하죠. 어떻게 유명하죠? 삼부토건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야 돼요. 진짜 잘 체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오늘은 좀 몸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어, 좀 짧게 한 팔 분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오늘은 영상 좀 짧게 마무리하고요. 어, 엔켐 관련해서 일단은 타점을 잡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비중을 좀 오십 퍼센트 정도 줄여놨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저는 더 빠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다 십오만 오천 원인데 어, 지금 구간으로만 봤었을 때는 뭐 엄청나게 크게 빠진다라는 건 아니고요. 크게 빠진다라는 건 아니고 한 십사만 원 초중반까지는 주가가 밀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어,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켐 관련해서도 앞으로도 꾸준하게 좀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 있죠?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넣어놨습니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링크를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
클릭을 하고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나오니까 파란 색깔 조인 채널 클릭하시면 어, 텔레그램방 연결됩니다. 연결되고 이렇게 입장 요청 남겨주실 수가 있으니까 어, 입장 요청 남겨주시고 이렇게 채널에 추가 어, 제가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요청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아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계신 분들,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도 전부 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님들이세요. 전부 다 구독자님들. 어, 전부 다 보시게 되시면 전부 다 구독자님들이고, 어, 이 부분 그냥 참고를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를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어, 이 부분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는 이러한 텔레그램 방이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앞으로도 많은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상홀딩스로 십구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매일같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대상홀딩스 관련해서 이 한 통은 정치 테마 관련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고요. 옆에 있는 번호와 동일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어, 매도 타점까지 완벽하게 만 천오백 원 이상의 매도하자 라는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오늘도 수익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승률이 백 퍼센트 마무리, 그죠? 제이씨 현 시스템부터 대상홀딩스까지 백 퍼센트 마무리를 했고, 이번 주 누적 수익은 칠십 퍼센트, 그죠? 합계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주면서, 어, 시원하게 수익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계좌 대비 수익률을 아무래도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보통 비중을 십 퍼센트 정도씩 들어가니까, 어, 칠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이 나와주면서, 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이러한 수익을 실현을 완료를 했습니다. 어, 다음 주에도 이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으니까, 어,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손절도 진행을 하긴 합니다. 손절도 진행을 하긴 하지만, 어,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손절을 언제 했는지 모를 정도로 수익을 꾸준하게 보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요즘에 시장 자체 어떻죠? 어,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수급에 대한 쏠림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반대 매매, 어, 신용잔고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떨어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수급에 대해서 계속해서 쏠림 현상이 나와주면서 최근에는 뭐죠?
대상홀딩스처럼 이러한 어, 정치 테마, 이 정치 테마에 대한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하는 자, 그러한 모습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는 뭐 삼부토건을 필두로 에스지, 이러한 우크라이나 재건부터 시작을 해서 바이오, 그리고 많은 종목들로 이렇게 수급이 쏠리고 있는 이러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시초가에 좀 대응을 할 수 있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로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음, 전략을 잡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초가 단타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그냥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매일 아침 문자 집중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월, 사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오백 퍼센트, 이 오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오백 퍼센트나 상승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어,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씨이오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삼 분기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삼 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십삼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십삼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에이엠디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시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어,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오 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 에이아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나 블랙웰에 대해서 응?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짜리에 대해서 사십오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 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젬백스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디엑스브이엑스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에스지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엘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사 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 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어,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어, 보시면 음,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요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